깊고 편안한 잠을 자기 위해 매일 밤 노력하고 계신 여러분, 혹시 무의식 중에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습관들을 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은 잠잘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습관들을 알아보고 꿀잠을 부르는 방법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취침 전 스마트폰 사용.
자기 전에 유튜브 조금만 봐도 괜찮겠죠?
아닙니다. 서울 아산병원 자료에 따르면 스마트폰이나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 수면을 방해한다고 합니다. 멜라토닌은 우리가 잠들기 위해 필요한 호르몬인데요. 블루라이트에 자주 노출되면 신체가 지금은 낮이라고 착각해 수면 리듬이 깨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취침 1시간 전에는 전자기기 사용을 멀리하고 따뜻한 조명 아래서 책을 읽거나 명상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취침 전 카페인 섭취.
에이, 퇴근하고 깔끔하게 커피 한 잔 정도는 괜찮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카페인은 신경계를 자극해 각성을 유발하고 수면에 필요한 이완 상태를 방해합니다. 특히 카페인의 반감기가 약 5시간에서 7시간이기 때문에 오후 늦게 마신 커피 한 잔이 밤잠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이닥 자료에서는 카페인이 체내에서 완전히 배출되는데 최대 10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취침 6시간 전에는 카페인이 포함된 음료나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과식 또는 음주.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맛있는 안주에 시원한 맥주면 잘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건강, 숙면을 위해서라도 절대 자기 전에 과식과 알코올 섭취는 자제해주세요. 과식은 소화 과정에서 몸이 긴장을 유지하게 만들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음주는 처음에는 잠이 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특히 렘수면 주기가 큰 영향을 받아 아침에 개운하지 않게 되죠. 취침 전에는 가벼운 간식이나 따뜻한 허브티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나은 선택입니다. 네 번째, 불규칙한 수면 시간.
모처럼 휴일인데 오늘 좀 늦게 자도 내일 푹 자면 괜찮지 않아요?
휴일일수록 수면 주기 유지가 중요합니다. 불규칙한 취침 시간은 생체 리듬을 깨트려 신체가 수면 시간에 맞춰 호르몬을 분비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특히 주말에 늦잠을 자면 월요일 아침에 사회적 시차증이라는 증상을 겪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월요일 아침에 기상하는 데 어려움과 피로감, 집중력 저하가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해 이 같은 증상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침실 환경의 문제.
움직이기 귀찮은데 굳이 불을 끄고 자야 할까요?
잠깐의 움직임이 수면의 질을 변화시킵니다. 수면에 적합한 침실 환경은 매우 중요합니다. 적절한 수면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정도로 너무 덥거나 추운 환경은 신체가 편안히 휴식하지 못하게 합니다. 창문 틈새로 들어오는 빛이나 시끄러운 소음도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실내 조명을 어둡게 하거나 완전히 끄는 것 역시 아주 중요하죠. 암막 커튼을 활용하고 귀마개를 준비하는 등 침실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 꿀잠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오늘은 잠잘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습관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작은 변화만으로도 우리의 수면의 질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나쁜 습관들을 하나씩 고치고 꿀잠을 위한 환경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프로젝트슬립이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을 응원합니다.